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전기를 공부하다 보면 특히 기기에서 전기 변압기와 발전기 그리고 전동기를 공부할 때 히스테리시스 곡선이라고 하는 여덟 글자를 우리가 자주 만나게 됩니다. 히스테리시스, 히스테리시스 손실, 히스테리시스 곡선, 히스테리시스 모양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아, 도대체 히스테리시스 곡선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혹시 이 체계적으로 잘 정립이 안 되셨다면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히스테리시스 곡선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그 개념, 뭐 종축, 횡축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천천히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이 영상을 통해서 갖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인 개념은 이런 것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 전류가 흐르게 되면 주변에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되죠. 자, 이렇게 전선이 있게 되는데 이 전선에 만약에 전류가 흐른다고 한번 해보죠. 전류가 흐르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I라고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변에서는 자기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어느 방향으로요? 엄지손가락을 전류의 방향으로 했을 때 나머지 네 손가락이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것을 칠판에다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기기기, 변압기나 전동기나 발전기에서는 전류가 흘렀을 때 자기장을 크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선을 이렇게 좀 감게 되죠. 전선을 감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쭉 감게 되는 모양이 있게 되죠. 이 감게 된 다음에 전류를 흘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전류를 흘려볼게요. 그럼 전류를 흘리게 되면 주변에 자기장이 만들어질까요? 네, 맞습니다. 자기장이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때도 역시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을 사용하게 되죠. 전류가 만들어내는 자기장의 방향을 역시 내 손가락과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들어낼 때 자기장은 공기 중에서 쭉 이렇게 누설되는 게 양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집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안에다가 철 덩어리를 조금 넣어주게 됩니다. 철 덩어리를 넣어주게 되면은 자기장이 밖으로 많이 손실되지 않고 한쪽으로 집중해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마치 헤어드라이기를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바람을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주는 앞에 마개가 있는 것처럼 역시 자기장도 한쪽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중간에 전선의 중간에 철 덩어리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림을 조금 이제 완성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철 덩어리를 하나 딱 집어넣고요. 여기에다가 전선을 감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전원을 더 연결해 볼게요. 이쪽에 플러스, 이쪽에 마이너스를. 그럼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흐를까요? 자, 이렇게 흐를 겁니다. <laughs> 맞습니까? 그러면 전류의 방향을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하고 엄지손가락이 자기장, 자기장의 방향으로 간다면 자기장의 방향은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어릴 때 그래서 이 유리판을 얹어놓고 철가루를 여기에다가 탁 뿌려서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기다가 간단하게 몇 가지 조금 표시를 해볼까요? 어떤 거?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이제 기호로 우리가 I라고 표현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몇 번 감았는지는 권수 N이라고 표현을 할 텐데 그거는 조금 이제 뺄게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나오는 거, 이걸 우리가 자속이라고 합니다. 자속 파이라고 하고요. 단위는 웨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자기장의 세기가 세고, 자, 이 부분은 자기장의 세기가 조금 약하게 되죠. 왜? 밀도 차이 때문에. 그걸 우리가 이제 자속 밀도라고 해서 얼마나 자기장의 세기의 밀도가 높은지를 설명하는 그 기호가 바로 자속 밀도 B가 됩니다. 자, 이거는 웨버 per 제곱미터. 면적당 자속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표기하게 돼요. 이때 흐르는 전류에 따라서 자속 밀도가 달라지게 되니 이 흐르는 전류, 이걸 우리가 자기장의 세기 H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H에 따라서 이 전류가 커질수록 자속 밀도가 커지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느껴지십니까? 자, 제가 전기를 조금씩 올렸습니다. 그럼 자기장의 세기가 점점 점점 커집니다. 어때요? 느껴지세요? 자, 그 다음에 전류를 조금 이렇게 줄여요. 자기장의 세기가 점점 작아집니다. 어때요? 느껴지세요? 자, 그런데 제가 만약에 전기 에너지를 쭉 넣어서 자기장을 만들다가 전자석을 만들다가 전기를 갑자기 딱 끊어버렸어요. 그럼 자속이 어떻게 될까요? 자기장이 한 번에 딱 없어질까요? 아니면 천천히 없어질까요? 정답은 천천히 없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철이 자기장의 성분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자기장을 만드는 것이 결국에는 전자의 스핀 운동에 의한 건데 스핀 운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것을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하게 된다면 이제 어떻게 표현하게 되느냐? 저는 이렇게 십자가를 먼저 하나 딱 그을 겁니다. 하나, 둘. 자, 여기 가로축을 H라고 하고요. 이거를 자기장의 세기라고 할 겁니다. 여러분, 이 자기장의 세기가 전류 I라고 생각하셔도 무관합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축은요. 이거는 B라고 하고요. 자, 이거는 우리가 자속 밀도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자기장의 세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전기의 세기, 자기의 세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처음 이 상태, 전기가 아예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전기도 영이고 그 다음에 자기장의 세기도 영일 거예요. 자, 이때 아무 일도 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제 자기장의 세기를 점점 세게 해보겠습니다. 즉 전기를 조금씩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넣었을 때 이렇게 어느 순간 급하게 올라가는 길이 생기고 자속 밀도도 점점 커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더 올라가게 되면요, 아무리 전기를 더 많이 주어도 자기 포화 현상 때문에 전자석이 더 이상 세지지 않는 구간이 발생하게 돼요. 이렇게 이제 꺾어지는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전기 에너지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전기를 조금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장도 조금 더 줄어들겠죠. 줄어드는데 전기를 영으로 놓더라도 자기장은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일부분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 음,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이제 자기장을 완전히 내가 없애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줬던 걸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한번 줘볼게요. 여기가 플러스, 이쪽으로 마이너스 넣어줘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반대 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전류의 흐름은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지겠죠? 어떻게 해요? 자, 요 방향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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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서 자기장은 이제 이런 방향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아까와 다르게. 즉 반대편 극성이 되는 거죠. 아까 여기 빨간색일 때는요, 이쪽이 N극이고 이쪽이 S극, N에서 나와서 S극으로 갔는데 지금 이제 파란색일 때는요, 여기가 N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되는 겁니다. 아, 색깔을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주고 이쪽이 플러스가 된다면, 그러면은 전기에너지 극성을 바꾸게 되면은 점점점 아까 있던 자기장을 원래 상쇄시키면서 이제 점점점 힘을 더 주었을 때 자기장의 세기가 마이너스 어느 정도 선에 갔을 때 자속 밀도가 이제 자기장의 세기가 이제 영이 되는 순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자기장의 세기를 계속 더 가해주게 된다면, 이제 반대 방향이잖아요. 더 가해주게 된다면 역시 이것과 대칭인 곡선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죠. 자, 그리고 어느 지점에 가게 된다면 더 이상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주었을 때도 자기장의 세기가 더 이상 세지지 않는 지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기 포화 때문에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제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주었던 파란색도 다시 이제 꺼버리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기장의 세기 점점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를 주게 된다면, 극성을 바꿔서 주게 된다면 아까 했던 원래 자속을 이제 상쇄시키면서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를 계속 교대로 주게 된다면요, 자기장의 세기가 세졌다가 다시 꺼졌다가 다시 세졌다가 이렇게 되는 것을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회전 방향이 계속 반복하게 되는 전동기를 돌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 곡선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걸 우리가 이 곡선을 바로 히스테리시스 시스 곡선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곡선이 만들어지냐면요, 이 자속을 철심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잔류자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곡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때 요 세로축에 해당하는 것들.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해당하는 걸까요? 이 부분은요, 자기장의 세기를 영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잔류자기라고 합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B, 여기는 마이너스 H. 자, 그 다음에 가로축과 만나는 지점은요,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은요, 자속 밀도를 영으로 하는 자기장의 반대 극성을 뜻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요, 보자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 세로축과 가로축에 만나는 지점에서 세로축과 가로축에 만나는 점, 가로축, 횡축과 만나는 점은 보자력, 종축과 만나는 점은 잔류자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횡보, 종잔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느냐? 전류가 만들어내는 자기장이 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히스테리시스 곡선의 이 면적은요, 이게 바로 전기적 손실에 해당하는 히스테리시스 손실입니다. 혹은 또 히스테리시스 손이라고도 부르는 거죠. 그럼 히스테리시스 손실을 좀 줄이려면 어떻게 될까요? 얘를 좀 홀쭉하게 해야 되는데, 즉 전기를 끊었을 때 잔류자기를 많이 갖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백 퍼센트 철심을 사용하는 것보다 변압기 같은 데서는 삼에서 사 퍼센트의 규소강판을 넣는다 하는 이유가 바로 히스테리시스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 히스테리시스 손실은 변압기에서 이런 역할을 사용하는데 많이 이용됩니다. 예를 들어 변압기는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 이렇게 철심 구조죠. 하나, 둘, 철심을 놓고 일 차 측에다가 이렇게 감습니다. 이 차 측에다가도 이렇게 감습니다. 자, 그리고 일 차 측은 교류를 입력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극성이. 극성이 계속 바뀌게 된다면은 자속은 이렇게 위로 왔다가 이렇게 또 반대로 갔다가 극성이 바뀜에 따라서 자속의 방향도 계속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남아있던 이 철심에 있던 잔류자기, 극성이 바뀌더라도 잔류자기가 반대편의 자속에 의해서 충돌하게 되고요. 그 충돌하는 양이 바로 이 히스테리시스 곡선의 전체 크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류와 자기장을 이해하셨다면 전자기장에 대한 이해가 되셨다면 히스테리시스 곡선이 바로 이 전자기적 특성에 의해서 발생하는 손실이라고 하는 것을 아실 테고요. 특히 전기기기 같은 걸 공부하다 보면 히스테리시스 곡선을 어떻게 우리가 줄일 수 있느냐, 또 그 다음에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이 종축에 세로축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가로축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혹은 종축과 만나는 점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혹은 이 횡축이 가로축과 만나는 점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라고 물어보는 것들을 여러분이 공부하면서 자주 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내용이 요 바로 앞 내용에 기인한다는 걸 알아주시고요. 자, 이 내용을 잘 알아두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전기기기를 이해하는데 아마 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렸어야 했는데 내용이 또 내용인지라 이렇게 여러분께 히스테리시스 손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전기 공부가 즐겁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산에듀 전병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